근데 이거 후쿠오카에서 이것도 바디로션 샀는데 비오레에서 나오는 금목서 향이래요. 금목서 향이 그 꽃향 있죠? 그 향 중에 최고래. 근데 이거를 처음 썼는데 진짜 진짜 좋고 향기가 진짜 그냥 끝장이 납니다. 이게 어떤 향이냐면 음, 맡아보세요. 진짜 좋아요. 약간 새콤하면서 달달하면서 좋죠?
음.
그리고 바디로션 제형이 생각보다 묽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쓱쓱 바르기도 좋고 보습은 그냥 보통 보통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이게 또 한정판이라고 하잖아. 그래가지고 이렇게 다섯 개를 산 거예요. <laughs> 인터넷에서 구매 대행이 싸더라고요. 근데 최대 다섯 개까지래. 원래 열 개였으면 열 개를 샀을 텐데 최대가 다섯 개여가지고 그냥 다섯 개만 샀습니다. 한동안 바디로션 걱정은 없겠어요. 그냥 브랜드 그런 데서 아, 바디로션 뭐 이런 향이구나 약간 이런 느낌인데 이거는 제가 막 못 맡아본 향이라서 더욱 좋더라고요. 다음에는 금목서 향수도 한번 사보고 싶어. 또 저 한 번 꽂히면은 그거로 다 하는 거 아시죠? 금목서가 이렇게 그려진 티셔츠 있지? 그럼 나 그것도 사가지고 향 뿌리고 <laughs> 바디로션 쓰고. 바디워시는 왜 없는 거야? 너무 아쉽더라고.